이 소년의 이름은 폴입니다. 이 친구는 최근 자꾸만 이상야릇한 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본 적도 없는 여자친구와 꿈에서 데이트를 하고 어디 가서 말은 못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잠에서 깨곤 합니다. 저 나이 때 사춘기 남자애들에게 이게 뭘 뜻하는지는 우리는 다들 알고 있죠. 폴은 엄마에게 이 일에 대해서 고민을 털어놓는데 갑자기 엄마가 다니는 교회의 권사님이 와서 폴에게 가혹한 체벌을 가합니다. 오른손을 빈 상자에 넣으면 손이 불에 타는 듯한 고통을 느낀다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는 폴이 오른손잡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로도 모자라서 폴은 집에서 쫓겨나서 황량한 사막을 떠돌게 됩니다. 폴은 사막에서 만난 원주민들에게 눈물을 쏟으면서 자신이 당한 일을 고백하고 다행히 원주민들은 폴을 따뜻하게 맞아주고 여자친구도 사귀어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 일련의 이야기를 듣고 제국의 전근대적 성교육 현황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앞에서 그 참혹한 실태를 낱낱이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영화 듄입니다. 사실 듄은 올해 최고의 기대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 원작 소설은 이미 SF 분야에 있어서는 반지의 제왕이 필적하는 위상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두 작품 모두 소설이 출간됐을 때 이 작품은 절대 영화화 될 수 없을 것이라는 그런 예상을 받았던 것도 비슷하고요. 워낙 방대한 설정과 스토리를 갖고 있는 시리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영화로 다 담아낼 수 있을까 하는 우려를 했고 실제로도 수십 년 동안 영화화 과정에 있어서 난항을 겪었습니다. 1974년에 알레한드로 조도로프스키 감독이 처음으로 영화로 만들려는 시도를 했는데 무려 16시간짜리 분량의 영화로 만들려다가 결국은 엎어졌고요. 1984년에 데이비드 린치 감독이 2시간 조금 넘는 분량으로 영화를 만들었지만 이번에는 너무나 많은 내용을 빼먹고 전형적인 할리우드식 영웅 서사에 집중했다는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2014년에 또 한 번의 시도가 있었지만 이것 역시 엎어지고 드디어 만들어진 드니 빌뇌브 감독의 이 영화는 그 많은 설정을 다 설명을 해버립니다. 다행히 등장인물의 입을 빌어서 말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그래도 간단한 설정은 알아놓고 보는 게 관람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영화를 보다 보면 스파이스가 뭔지, 제국의 정치 구도가 대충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는 파악이 가능한데 베네 게세리트는 뭐하는 애들인지, 퀴사츠 헤더락은 또 무슨 뜻을 갖고 있는 건지 대사의 뉘앙스로 대충 짐작하는 것 외에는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작품의 배경은 다수의 항성계를 하나의 제국이 통치하는 아주 먼 미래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국은 귀족에 해당하는 여러 개의 대가문들을 휘하에 두고 있는 봉건적 정치체제를 택하고 있습니다. 특징이 있다면 이 세계에는 컴퓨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때는 인공지능이 대단히 발달했던 적도 있는데 이러다가는 인간이 기계의 노예가 될 수 있겠다 싶었던 세력들이 저항 운동을 전개합니다. 이건 현실에서는 산업혁명기의 러다이트 운동에서 따온 설정이고요.
아무튼 이 저항운동이 인간과 기계의 전쟁으로 비화되는데 이를 버틀레리안 지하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인간이 승리하면서 이후에 기계의 계산 능력이나 성능에는 어느 정도 제한을 두게 됩니다. 현실의 컴퓨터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계산 능력을 가질 수 없게 말이죠. 그런데 황제가 됐든 대가문이 됐든 그 거대한 영토를 제대로 관리하려면 항성 간 이동을 자유롭게 해야 되고, 이걸 위해서는 당연히 컴퓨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기계 대신 고도의 계산 능력을 갖도록 소수의 인간들을 훈련시키는데 이 인간 컴퓨터들을 멘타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멘타트를 양성하는데 필수적으로 쓰이는 물질이 멜란지, 이른바 스파이스라고 불리는 물질입니다. 하필 이름이 또 영어 단어인데 이건 현실에서 향신료 무역에서 설정을 따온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인간이 이 스파이스를 섭취하면 똑똑해지고 수명도 늘어나고 급기야는 예지력을 보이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대가문들 입장에서는 이 스파이스를 확보하는 것이 곧 통치의 범위, 나아가서 자기들 세력의 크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스파이스가 얼마나 중요한 물질인지는 굳이 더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듄 시리즈의 많은 설정은 중세에서 전근대의 유럽에서 많은 것을 따왔습니다. 듄 시리즈의 메인 소재는 결국에는 정치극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타 다른 SF들, 특히 소수의 선택받은 자의 무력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는 스타워즈와는 달리 경제적 이권과 제국의 정치의 주도권, 그리고 생존을 둘러싼 세력 간의 대립으로 이야기를 전개시키는 다분히 현실적인 작품입니다. 그런 전개에 있어서 중세 유럽이라는 배경은 인간의 무력과 권력욕이 바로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고 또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미비하다는 점에서 아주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영화에 국한된 말은 아니고 듄 시리즈 자체의 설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중요한 스파이스의 산지는 전 우주를 통틀어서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바로 사막으로 이루어진 행성 아라키스입니다. 아라키스의 지배권이자 스파이스의 채굴권은 80년 동안 하코넨 가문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별안간 황제가 이걸 아트레이데스 가문에 이양하죠. 당연히 하코넨 가문에서는 빡치겠죠. 그렇게 균열이 생겨나고 벌어지는 이야기가 이 영화의 내용입니다. 베네게세리트는 궁극적으로는 인류의 번영을 목표로 제국의 이면에서 암약하고 있는 비밀 결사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이 사람들은 훈련을 통해서 자기의 신진대사를 의지대로 조절할 수 있는데 그 덕분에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초인적인 전투 능력을 발휘한다던가 목소리라는 능력을 이용해서 타인을 조종할 수도 있고요. 중요한 것은 자녀의 성별까지도 자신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베네게세리트는 여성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또 이것을 대물림하기 위해서 아들을 낳으면 안 되고 딸만 낳아야 됩니다. 그런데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이들이 세워놓은 계획에 따르면 특정 대에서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을 인류의 구원자라고 삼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 구원자를 이르는 명칭이 바로 퀴사츠 헤더락이고요. 베네게세리트는 이 계획을 예언의 형태로 민간에 뿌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퀴사츠 헤더락을 숭상하는 신앙으로 비화되어서 전 은하계, 특히 아라키스의 원주민 프레멘들 사이에 이미 퍼져 있었고요. 후일 퀴사츠 헤더락이 실제로 태어났을 때 그에 의한 통치, 지도를 자연스럽게 정당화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에 따르면 제시카의 딸이 퀴사츠 헤더락이 될 아들을 낳아야 하는데 문제는 제시카가 딸이 아니라 아들을 낳았다는 겁니다. 바로 영화의 주인공 폴 아트레이데스죠. 이 정도만 알고 나면 영화의 내용 자체는 별 얘기가 없습니다. 스파이스 채굴권을 놓고 하코넨 가문이 아트레이데스 가문을 공격하고 겨우 살아남은 폴과 제시카가 그동안 하코넨에게 핍박받아온 아라키스의 원주민 프레멘에 합류하러 가는 이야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폴은 예정에는 없었지만 아무튼 퀴사츠 헤더락의 능력을 개방해가면서 혼란을 겪게 되고요. 따라서 영화는 필연적으로 세력 간의 대립과 주인공의 각성이라는 두 가지 주제를 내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그 대립 구도와 주인공이 각성하는 방향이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1차적으로 하코넨 가문의 모행성인 기에디 프라임, 그리고 황제가 군사를 양성하는 행성인 설루사 세쿤더스는 삭막한 회색의 금속성 색채가 완연하고, 아트레이데스의 모행성인 칼라다는 그에 비하면 수목이 잘 우거져 있어서 강력한 대비를 이룹니다. 뿐만 아니라 제3세력인 프레멘이 상주하는 아라키스는 사막화가 완료된 또 다른 환경으로서 이곳을 배경으로 어떤 세력이 승리할지 쉽게 예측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작품을 관통하는 대립구도는 결국 자연과 문명 사이의 대립을 상징하는 거냐? 마냥 그렇게 단정짓기에는 하코넨과 아라키스의 대립구도는 다분히 정치적이고 그야말로 힘 대 힘의 대결에 가깝습니다. 물론 군사적 규모에서는 차이가 있다고 하지만 두 세력의 대립은 인간의 근본적인 소유욕, 무욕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 가문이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부분은 바로 아라키스의 프레멘들을 대하는 태도에 있죠. 따라서 동등한 입지를 지닌 하코넨과 아트레이데스 사이의 대립 외에도 지배층과 피지배층의 갈등 역시 엿볼 수 있습니다. 주인공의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을 발산하는 능력의 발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신적인 성장일 수도 있고, 또 자신을 둘러싼 그 퀴사츠 헤더락 신앙, 예언을 대하는 자세는 어떤지, 특히 마냥 희망찬 결말부의 모호함을 생각하면 더더욱 판단을 내리기가 힘듭니다. 물론 반드시 하나의 주제를 관철해야만 좋은 영화인 건 아닙니다. 다양한 주제를 정교하게 엮어내어서 영화를 보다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으면 오히려 그게 좋을 수도 있죠. 다만 본작의 이런 결과는 이전의 시도들이 그러했듯이 결국은 분량의 문제에서 기인했구나 하는 인상을 지우기가 힘듭니다. 특히 원작의 내용과 비교하면 이게 두드러지는데, 보통 듄 시리즈라고 일컬어지는 원작은 프랭크 허버트가 저술한 6편의 소설이고, 이 영화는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소설인 듄의 전반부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작 소설의 진짜 주제는 구원자의 탄생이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자나 권력자의 존재를 경계하는 거거든요.
영화에서 폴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성전이 일어나서 무수한 프레멘들이 목숨을 잃는 것을 예지하고 고뇌합니다. 마지막에는 직접 프레멘에 합류해서 마치 그것을 막고자 하는 희망찬 분위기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고요. 여기까지는 소설이랑 같이 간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영화에 나오지 않는 소설의 후반부, 그 중에서도 마지막쯤 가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폴 자신이 살아있으면 당연히 프레멘들이 그를 숭상하면서 성전을 일으킬 것이고, 자신이 죽더라도 순교자로 포장되어서 역시 그것을 명분으로 프레멘이 성전을 일으킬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절망하면서 결말을 맺습니다. 그런데 이런 원작을 하필 중간에서 끊는 바람에 영화의 결말은 원작과는 완전히 정반대가 되어버렸죠. 더군다나 드니 빌뇌브 감독은 관객을 서스펜스로 조이기 위해서 편집의 호흡을 최대한 느리게 가져가는 감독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빌뇌브가 듄을 맡았다는 걸 들었을 때부터 기대만큼이나 우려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원작의 주제의식을 다 담아내지 못한 것은 어떻게 보면 예견된 수순이라는 겁니다. 다행히 빌뇌브는 영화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 포함을 드러났죠. 제목에서부터 듄 파트 1 이렇게 이 영화가 한편으로 끝날 게 아니라 연작의 첫 작품이라는 걸 확정해놨죠. 실제로도 개봉하자마자 2부가 바로 제작에 돌입할 것이라는 발표가 났고요. 영화화 과정에서 장고한 난항을 겪었던 그 역사를 생각하면 이 정도 일대기를 한 편의 플롯으로 엮어낸 것만큼은 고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서 특히 두드러지는 강점 하면 음향과 영상미, 그리고 티모시 샬라메의 연기죠. 티모시 샬라메는 말할 것도 없이 요즘 할리우드에서 가장 연기를 잘하는 젊은 배우 중 한 명인데, 이번 영화에서도 구원자로서의 운명과 아직 미숙한 자아 사이의 갈등, 그로 인해서 고뇌하는 그런 캐릭터를 잘 연기를 했다고 생각하고요. 음향과 영상미는 확실히 압박으로 대표되는 드니 빌뇌브 연출 스타일 그 자체였죠. 특히 설루사 세쿤더스에서의 몽골 창법 흠의를 연상케 하는 배경음, 어두운 영상미, 미래임에도 불구하고 인신공양이 행해지고 있는 배경, 사실 몽타주니 시각 정보니 하는 그런 것들은 다 제쳐두고서라도 광활한 배경을 갖고 압도적 스펙터클을 선사하는 그 눈뽕은 그 자체로 명작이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전에 사막의 고전이라고 불리는 아라비아의 로렌스처럼 말이죠. 저는 굳이 전국에 4곳밖에 없는 메가박스 돌비관에서 봤는데 확실히 아, 비싼 돈 주고 보길 잘했구나. 그리고 그 맛을 다시 느끼고 싶어서 몇 장면을 유튜브로 다시 찾아봤는데 극장에서 본 거랑 너무 비교되더라고요. 최대한 극장에서, 그것도 시설 좋은 곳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의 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마 듄 파트 2가 내후년쯤에 개봉을 목표로 제작을 한다고 들었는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페인티드 버드로 돌아오겠습니다.